자, 다 고쳤습니다. 물 잘 나와요. 물 잘 나옵니다. 자, 물 잠갔습니다. 자, 물 한 방울도 안 새요. 예. 자, 끝났습니다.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입니다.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. 이게 여봐요. 시뻘겋죠? 예전부터 물이 흘렀어요, 이렇게. 근데 제가 수도꼭지 한번 썼는데 독박 쓴 거죠. <laughs> 봐요. 예전부터 물이 이렇게 흘렀어요, 흘렀어요. 그러다가 물이 조금씩 흘러다가 제가 만졌는데 삭아서 그냥. 네, 잘 됐습니다. 네, 다시 한번요. 자, 물 잘 나옵니다. 자, 봤죠? 자, 잘 나옵니다. 자, 보십시오.